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눈이 오나 생생한 현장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갑니다. 욕망 캐스터 이동영이 간다 간다 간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제 현장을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욕망 캐스터 이동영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현장은요, 아주 많은 사람들의 기대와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는 현장입니다. 지난주부터죠, 단계적 일상회복 위드 코로나가 시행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것들이 달라지고 현장의 목소리는 어떤지 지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달부터 위드 코로나, 즉 단계적 일상 회복이 시작됐습니다.
접종률이 80% 이상인 일부 군단위 지역은 아예 모임 제한 해제를 추진하는 등 과감한 일상회복 정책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시민들은 달라진 방역수칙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11월 1일부터 위드 코로나가 지금 시행 중에 있습니다. 그죠? 방역 수칙들이 되게 많이 바뀌었는데 얼마만큼 알고 계신가요?
인원 제한? 야외라든가 이런 거 풀린 것 같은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어떻게 완료자하고 비접종자하고 뭐 어떻게 이렇게 분류가 되는 건지 그런 것도 또 궁금하고.
누구가 홍보를 해준 사람도 없고 누가 가르쳐준 사람도 없어. 그저 내가 위드 코로나 그것뿐 기억을 못하고.
그래서 뭐다? 욕망 캐스터 이동영이 직접 출동해서 샅샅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욕망 캐스터 지금 출발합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단계적 일상회복, 즉 위드 코로나가 시행되면서 실내 체육시설에도 변화가 생겼다고요.
지금 볼링장에 나와 있습니다. 아, 벌써부터 아주 많은 분들이 지금 볼링을 치고 계신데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지금 볼링장에 제가 왔는데요. 와, 소리가 너무너무 좋네요. 근데 11월 1일부터 위드 코로나가 시행이 되고 있어요.
네, 맞아요.
실내 체육장에 가장 많은 변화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변화들이 있을까요?
네네. 네, 2차까지 접종이 완료되고 2주가 지난 분들, 그리고 PCR 검사 받은 분들, 그리고 지병 때문에 이제 접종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 그분들 한해서는 입장이 가능하시고, 지금 계도 기간에는 미접종자가 입장이 되세요. 근데 미접종자 포함해서 총 12명까지 입장이 가능하세요.
방역 패스 제도가 도입되면서 백신 접종 완료자나 48시간 이내 PCR 음성 확인서가 있어야만 입장이 가능해진 실내 체육시설. 현장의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14일까지 계도 기간을 뒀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니 제가 봤는데 여기서 진짜 게임을 너무나 재밌게 즐기고 계시더라고요. 특히 옆에 있는 분은 누가 봐도 나 오늘 볼링 치러 왔어 이런 복장이세요. 볼링 좀 자주 즐기시나 봐요.
일주일에 한 7번 치는 것 같아요.
와, 근데 이제 지금 11월 1일부터 지금 위드 코로나가 시행이 되면서 방역 수칙들이 조금 많이 변했어요. 어떤 것 같으세요?
불안하긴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랑 같이 함께 할 수 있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어서 그 점은 좋은 것 같아요.
빨리 코로나 끝나서 내 백신 패스조차 다 없어지고 이제 실내 체육관에 대한 이런 그런 게 없이 자유롭게 마스크 벗고 운동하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 이런 마음입니다. 백신 패스 자체는 참 좋은 의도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볼링 안 쳐볼 수 없죠.
볼링은 오늘이 처음이지만 열정만큼은 대단한 선수입니다. 자, 욕망캐스터 이동영.
제가 또 열정부자 아니겠습니까? 난생 처음 볼링공을 잡았는데
잘 굴러가는데요?
이 정도면 선방한 거 아닌가요?
오, 선방하셨는데요?
<laughs> 그죠?
맛을 보니까 이 짜릿함을 잊을 수가 없네요. 이렇게 재밌는 볼링, 한동안 이 코로나 때문에 즐기지 못한 경우가 많았잖아요.
맞아요.
어땠나요?
코로나 이전이랑 코로나 때랑 비교하면은 한 40% 정도 줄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이 줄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다행히 위드 코리아가 이제 시행되면서 영업시간 제한은 풀렸지만 이제 미접종자가 입장이 하지 못한다는 점, 가장 크게 바뀐 게 그거고요. 백신 2차 못 맞으신 분들이 아직까지 상당히 많으신데 갑자기 이게 규제가 되니 좀 많이 힘든 상황입니다.
위드 코로나가 시행된 지 일주일, 영화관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가장 크게 달라진 건 영화관 팝콘이 드디어 마침내 돌아왔다는 겁니다.
이제 팝콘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아니, 지금 팝콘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팝콘 들고 극장에 들어갈 수 있는 거 맞습니까?
네, 이제 백신 패스관에서는 팝콘 취식이 가능하세요.
백신 패스관이요?
영화관 팝콘은 모든 관에서 누구나 먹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이른바 백신 패스관에서만 취식이 가능하다고요.
이제 위드 코로나와 함께 영화관에 백신 패스라는 것이 생겼는데요. 영화관 어떤 것들이 좀 변하나요?
11월 1일부터 좌석 간 거리두기를 하지 않고 팝콘이나 핫도그를 먹을 수 있는 백신 패스관을 전체 상영관의 20에서 30% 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을 완료하신 분들과 48시간 이내 발급된 PCR 음성 확인서를 소지하신 고객님들만 입장할 수 있고요. 영업시간 제한도 해제됨에 따라 심야영화도 관람할 수 있어서 관객들이 극장을 더 많이 찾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접종 완료자나 48시간 이내 PCR 음성 확인서를 소지한 경우에만 이용할 수 있는 백신 패스관.
인증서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모더나.
관객들도 팝콘각 할 생각에 한껏 들뜬 것 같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네.
찾았습니다, 여러분.
네.
이 팝콘 들고 지금 이제 막 들어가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 아이들하고 봤을 때 애들이 팝콘 먹는 재미로 영화를 봐야 되는데 팝콘을 못 먹어서 아쉬웠는데 오늘 저 혼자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아이들을 떼놓고요.
네. 네. <laughs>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조심스러운 부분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백신 맞아도 확진자가 나오다 보니까 그래도 긴가민가 하면서도 좋아하면서도 들고 갑니다. <laughs>
먹을 수 있는 것뿐만 아니고 다른 사람하고 이제 재밌는 장면이 나왔을 때 같이 웃을 수 있는 거, 그런 것도 이제 많은 사람하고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거, 그런 게 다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도 이제 일상생활 돌아오길 빨리 바라고 있고요.
팝콘은 뭐니 뭐니 해도 영화관에서 먹어야 제맛이죠.
이게 얼마 만에 영화관에서 먹는 팝콘입니까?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아, 그냥 막 기분이 좋네.
정말 오랜만에 좌석 뛰어앉기를 하지 않고 팝콘을 먹으면서 영화를 즐겨봤는데요. 꼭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간 것만 같았습니다.
아, 진짜 너무 재밌었어. 영화가 너무 재밌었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 영화관에서 팝콘 먹으면서 보니까 재미가 두 배가 된 것 같아요. 굉장히 익숙했던 것들이지만 그동안 못해서 많이 그리웠거든요. 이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요, 백신 패스관에서 팝콘 먹으면서 영화 보시려면 48시간 이내에 PCR 증명서나 예방접종 후 2주가 지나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위드 코로나가 바꾼 풍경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대면 축제들이 열리기 시작한 건데요.
소리 들리시나요, 여러분? 너무 신난다.
가을밤 낭만 가득한 공연들이 시민들의 감성을 자극합니다.
와, 아니 대면 축제 제가 그토록 그리워하고 바랬던 현장이거든요. 네. 이제 이렇게 대면 축제가 열릴 수 있는 건가요?
위드 코로나 되면서 이제 많이 지치신 시민분들이 좀 나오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내면으로 청춘 금오천 2.4km 축제를 준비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금오천 일대를 지붕 없는 문화 공간으로 만들기 위해 열린 거리 예술축제. 거리 공연과 연극, 예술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돼 있는데요. 코로나19 장기화로 지친 시민들의 몸과 마음을 힐링시켜주는 축제의 장입니다.
오늘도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2,000명이 넘게 확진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또 방역 수칙을 더 철저히 좀 지켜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떤가요?
발열 체크라든지 손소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요. 저희 스태프들 자체가 다 2차 접종을 완료했고 관객분들도 이제 2차 접종 이제 완료하신 분들 그리고 2차는 못했지만 1차도 하신 분들이 조금 이제 좀 거리두기를 통해서 좀 앉아서 관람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비대면 온라인으로 열렸던 축제들이 대면으로 전환되기 시작하면서 모처럼 축제장에 온 시민들, 어린 아이 할 것 없이 즐거운 한때를 보냅니다.
와, 여기 보니까 엄마, 아기, 아빠 이렇게 가족분들이 같이 나오셨네요.
네, 나들이 나왔습니다.
오늘 좀 어떻게 알고 나오셨어요?
예, 지나다 들렀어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애기 재우러 집에 가야 되는데 뭐니 뭐니 해도 그냥 <laughs> 오프라인이 최고죠.
굉장히 기분이 좋아 보이세요.
얼마 만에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게 무대를 직접 보는 거?
예, 뭐 한 2년 좀 가까이 안 됐을까 싶어요.
2년 동안 쌓아놓은 스트레스 오늘 무대 함께하면서 쫙 스트레스 풀면 되겠네요.
안 그래도 쫙 풀라고 마음 먹고 왔어요, 오늘.
네. 어떻게 풀까요? 이렇게 이렇게.
신나게.
위드 코로나로 백신 접종 여부와 상관없이 99명까지, 백신 접종 완료자만 참여할 경우 499명까지 모일 수 있는 축제장. 많은 사람이 함께 모여서 축제를 즐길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가슴 벅찬 시민들입니다.
너무 재밌었고요. <laughs> 네, 이런 볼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아이들하고 같이 나와서 보니까 너무 좋았어요.
기대와 우려 속에서 열린 대면 축제, 그리고 축제 막이 오르기까지 설렘 반 걱정 반으로 공연을 준비한 시민 락밴드.
대박! 대박! 무대가 너무 뜨거워서 뜨거워! 타 죽는 줄 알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정말로. 관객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직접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대면 공연을 직접 이렇게 나와서 하니까 코로나가 진짜 끝난 것 같아요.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간 듯한 그런 기분? 그런 기분으로 진짜 신나게 재밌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무대에 자주 설 수 있는 기회가 많아져서 저희들 공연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활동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향한 곳은 위드 코로나로 조금씩 활기를 되찾기 시작한 대구의 대표 맛골목이죠. 안지랑 곱창골목입니다.
9시를 향해 가는 이 시각 예전이라면은 한참 자리를 좀 정리하는, 마무리하는 분위기였을 텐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게 가게마다 사람들이 자리를 채우고 있고요. 곱창을 즐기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드 코로나가 되면서 여러 가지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어떤 게 좀 바뀌었나요?
예. 위드 코로나가 지금 우리 12명까지인데 저희들은 시간 제한이 없습니다. 여기 24시간. 자기들 마음대로. 그러니까 이제 손님, 젊은 사람들 위드가 되고 나니까 많이 올라오는 편이에요.
비수도권은 12명까지 모일 수 있는 데다 24시간 영업이 가능해지면서 안지랑 곱창골목에도 손님들이 하나 둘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좀 이렇게는 어떻게 좀 모임을 가지신 거예요?
같은 이제 전에 있던 이제 직장 동료였고 지금 이제 현존하는 제 밑에 직장 동생이에요.
이렇게 모인 지는 얼마 만이세요?
거의 두 달, 두 달 정도.
저 거의 두 달, 두 달, 세 달. 작년 3월부터 시작해서 코로나가 이제 왕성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해서 사람들이 많이 못 만났는데 지금은 이제 뭐 이제 어느 정도 접종만 맞게 되면은 이제 뭐 이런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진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뭐 좋으면서도 조금 걱정이 되는데 뭐 이제 어느 정도 회복이 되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대와 걱정 속에서 위드 코로나가 시작된 지 일주일, 곱창골목에는 어떤 변화들이 생기고 있을까요?
체감적으로 좀 위드 코로나가 시행이 되고 나서 느껴지는 게 있으세요?
조금만 더 틀려졌죠. 아무래도. 예, 전에는 너무 힘들었는데 정말 거리가 한산할 정도로 손님 없었어요. 저는 일하는 사람도 그때 다 못 나오게 하고 저 혼자 해도 정말 지옥일 정도로 한산했어요. 지금은 이제 조금 더 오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러면 또 소상공인들 앞으로도 살아가는데 조금 도움이 안 되겠어요. 예, 앞으로 나을 겁니다. 예.
정말 오랜만에 곱창 골목의 불빛이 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각 11시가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 시각에도 안지랑 곱창골목은 잠들지 않고 있습니다. 아, 안에 보시면 아직도 즐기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저도 약간 살짝 껴가지고 맛을 좀 봐도 될까요?
네, 드셔보세요.
곱창은 못 참죠.
왜 같은 곱창도 이 골목에서 먹으면 더 맛있는 걸까요? 씹을수록 고소한 마성의 곱창입니다.
입에 넣어서 먹기만 해도 이렇게 너무나 맛있는 안지랑 곱창을 우리가 그동안 마음 편히 즐기지 못했거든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네, 저희도 이제 방역 수칙을 다 잘 지켜서 모두가 웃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일상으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방역수칙 철저히 지켜서 마스크를 벗는 그날까지 힘내세요! 화이팅!
일상 회복으로 가기 위한 첫 발을 뗐습니다. 소중한 일상을 완전히 되찾는 그날까지 슬기로운 위드 코로나 생활을 하면서 삶도 즐기시기 바랍니다.